환기구 반대 중랑구청은 협조하라! 네, 네, 처음 하니까 좀 소리가 좀 적죠? 네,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입주민 참여 없는 환경평가 다시 하라! 예.
안녕하십니까. 우정아파트 동대표와 추진위원장을 겸하고 있는 이종식입니다. 그동안 너무나 뜻밖의 일이 터져서 준비 부족과 내부적인 안일한 생각들 모두를 이해합니다. 오늘이 시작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늦었다고 할 때가 빠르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우정아파트 옆 오 미터 거리에 칠십 미터 깊이를 굴착을 하면 우정아파트 지축이 흔들릴 것입니다. 학생 통학 문제 먼저 소음, 자동차 소리 등등 상상해 보십시오. 저는 한독약품 화학공장에 다녀서 냄새의 독성을 잘 압니다. 우리 모두 끝까지 힘을 합해 뭐 힘을 모아 환기구 이전을 완수합시다. 그리고 저는, 어, 오늘 여기에서 집회가 많이 오셨기 때문에 오늘 오후에 바로 회의를 진행해가지고 서울 저기 뭡니까 철도청 앞에서 집회를 지금 회의에서 강구하겠습니다. 시간과 모든 것을요. 어, 그리고 오늘 여기 우리 여기 백일동에 계시는 김성하 추진위원을 지금 괴뢰문 낭독을 하겠습니다.
철도청의 초안 변경은 주민을 죽이는 일이다. 철도청은 철도청은 주민 먼저 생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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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회 한 번 하고 공청회 한 번에 초안 변경 몇 말이냐? 몇 말이냐? 몇 말이냐? 초안 변경 몇 말이냐? 몇 말이냐? 몇 말이냐? 철도청은 환경영향평가 다시 하라! 다시 하라! 다시 하라! 아이들 통학로에 덤프트럭 몇 마리냐? 몇 마리냐? 몇 마리냐? 각성하라! 각성하라! 철도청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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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상은 필요 없다! 환기구만 변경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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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기구만 변경하라! 중랑구청장님께 부탁드립니다. 일. 구청은 빠른 시일 내에 티에프팀을 구성해 주십시오.
구청은 함께가 아니고 앞장서서 해결해 주십시오. 구청은 법률자문단을 구성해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십시오. 주민을 먼저 생각해 주십시오. 구청은 통학로의 어린이를 보호해 주십시오. 오늘 오후 추진위원회를 회의를 해가지고 서울역 앞 철도청 앞에서 다시 집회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주민성명을 할 때는 장소가 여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일 차 공정회 할 때 주민들은 몰랐습니다. 그런데 일 차 공정회 할 때 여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얼마 전에. 그래서 우리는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우리는 한 번도 주민 열람도 못하고 주민 설명했는데 우리 앞에 대기 설치되니까 우리는 이런 부당함을 당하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만일 서초동에 이런 게 했겠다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서초동에 감히 이런 만행을 저지를 수 있었겠습니까? 분노합니다. 우리뿐만 아니고 상봉주민 전체, 중랑구민 전체 다 분노합니다. 예, 첫째는 첫째 분노합니다.